앉으면 밀어주고 앉으면 밀어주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전시장 사람들 K전사입니다. 오늘은 이 김대중 컨벤션에서 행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참가를 했는데 오늘 직접 들어가서 업체분들하고 인사도 나누고 새로운 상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전시장 나오셔갖고 대단히 이렇게 고생하시는데 요즘 근데 이게 제품이 뭐가 좋아서 아니 어떤 건지는 사람들이 체험들 이렇게 많이 하고 계시는데 어 자세하게 한 번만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현대인들은 앉아서 생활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자세가 좀 안 좋습니다. 또 골반도 많이 틀어졌고 하다 보니까 자세도 이렇게 많이 틀어지는데, 요 제품의 장점이 뭐냐면은 여기 앉으면은 요렇게 앉으면은 골반이 딱 모아져요. 그러다 보면 나도 모르게 할 수밖에 없고 허리를 받쳐주니까 좋고, 요게 바로 이제 희소의 원리거든요. 앉으면 밀어주고 앉으면 밀어주는 거. 그러다 보니까 일반 책상은 물론이고 또 운전석, 그 다음에 공부하는 학생들, 뭐 침대나 소파 아무데나, 바닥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앉으면은 허리가 정말 편합니다. 그 일반 의자는 앉으면 앉을수록 불편하잖아요. 요 제품은 반대로 앉으면 앉을수록 정말 편합니다. 이게 누구나 어디서나 다 쓸 수 있는 게 장점이에요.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전시장에 이렇게 나오신 게 어, 구력이 어떻게 되시는지.
한 삼십여 년 됐습니다.
어, 삼십 년이면 강산이 세 번이나 바뀌셨는데 어, 이런 물건도 만드시고 어, 지금 우리 새롭게 나오시는 우리 전시장에 나오시는 업체분들한테 간단하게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로 판매도 판매가 중요하지만은 저는 그래요. 품질로서 제품은 품질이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고객님들이 써보시고 정말로 품질이 좋다면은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제 노력도 노력이지만은 고객님들한테 충실히 성실하게 이렇게 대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시간 되면은 또 한번 직접적으로 만나서 많은 대화를 한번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